안녕하세요. 러셀 코어 대전에서 7월 반수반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전기정보공학부에 정시 일반 전형으로 합격한 HS반 노유찬입니다. 자습 시간이 충분한 새로운 분위기의 학원을 찾아보던 찰나 러셀 코어를 알게 되었습니다. 러셀 코어는 불필요한 수업을 줄이고 자습 시간이 넉넉하다는 점에서 마음에 들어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반수로 인해 6평 응시를 하지 못해서 따로 시간을 재고 풀었습니다. 6평과 9평 사이에는 상대적으로 시간이 부족하기에 9평을 대비한다는 마음보다는 수능을 대비한다는 마음으로 길게 공부 계획을 세웠습니다. 9평을 본 이후에는 6평과 9평의 문제들을 반복적으로 보며 스스로 기조를 분석하였습니다. 국어는 화법과 작문을 선택했습니다. 국어는 기출문제의 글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였기에 기출문제집을 활용하여 많은 반복을 하였습니다. 제가 기출을 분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수능 국어에서의 읽기 방식과 방향, 그리고 문제의 정답의 근거는 누구에게나 타당하게 느껴지도록 설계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원칙을 세워두고 지문과 문제를 다시 보니 출제자의 의도가 파악되어 명확하게 답을 고를 수 있었습니다. 또한 기출문제를 회독한 이후에는 낯선 지문을 읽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었기에 학원에서 판매하는 사설 문제집이나 메데프, 퀄 모의고사를 응시하면서 낯선 지문에 대한 적응력과 실전 감각을 길러나갔습니다. 그 결과 전년도 수능 대비 백분위가 11점 상승하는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수학은 미적분을 선택했습니다. 수학은 문제를 풀기까지의 과정 전체에서 교과서 내용을 바탕으로 내가 무슨 생각을 필연적으로 해야 하는지 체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에 따라 모든 기출문제와 비기출문제를 대상으로 사고를 점검해본 결과 수능에서는 모두가 납득할 수 있는 풀이로 문제가 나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러셀에서 제공하는 모의고사와 월간 장영진 학습지 등 여러 컨텐츠를 풀어보며 실전 감각을 길렀습니다. 탐구는 물리학 1과 지구과학 2를 선택했습니다. 물리학은 수학과 결이 비슷한 과목이라고 생각하여 수학과 비슷한 방식으로 공부했습니다. 교과서의 내용들을 충분히 익히고 거기에서 파생되는 여러 가지 스킬들을 문제와 접목하여 체화시켜 나갔습니다. 지구과학 2는 개념의 난이도가 높은 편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공부 시간을 개념과 기출문제를 정확하게 익히는 데에 투자했습니다. 학원에서 보는 모의고사를 제외하고는 수능 한 달 전까지 사설 문제를 거의 풀지 않았습니다. 러셀 바자관의 좋았던 점은 깨끗한 시설과 면학 분위기였습니다. 개방형 구조로 되어 있어 탁 트인 느낌은 물론이고 밝은 조명 덕분에 더욱 쾌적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주변 친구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자극을 받으며 더욱 집중할 수 있었고, 담임 선생님들께서 곳곳을 순회하시며 면학 분위기를 조성해 주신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충분한 모의고사가 제공되어 실전 연습이 가능하고, 모의고사 풀이 이후에는 시험을 복기해 볼 수 있도록 다양한 자료가 제공되어 한 시험 전체를 장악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담임 선생님의 가장 좋았던 점은 학생들에 대해 친근하게 대해주셨다는 점입니다. 그렇게 친근하게 대해주실 때마다 외롭고 힘든 수험 생활에 대한 위로가 되고 공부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었던 것 같습니다. 대입을 준비하는 것은 단순히 대학에 입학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살아가는 데에 든든한 밑거름이 되는 1년임을 기억하시고 묵묵히 헤쳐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